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단! 오늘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는 정영학 녹취록의 추가분을 확보해서 보도했습니다. 2021년 9월 8일 화천대유 이성문 대표가 정영학 회계사에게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경기도나 성남시에 돈을 준 것이 없기 때문에 불거져도 문제될 게 없다. 이재명이 대선 후보가 되면 검찰도 쉽게 수사하지 못할 것이다. 자, 참고로 화천대유의 실소유주는 회장 김만배고 그 밑에 있는 대표가 이성문인 겁니다. 그러니까 화천대유 대표가 경기도나 성남시, 즉 이재명 대표는 물론 이재명 대표 쪽에 돈을 준 적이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맥락에서 이런 발언이 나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대장동 문제가 최초 불거진 것은 2021년 8월 31일자 박종명 경기경제신문 기자의 기사였습니다. 이 기사는 이재명 후보님 화천대유는 누구 것입니까? 라고 말하면서 화천대유와 이재명이 연결되어 있다고 의심했고, 이 정보를 제공한 사람은 민주당 경선 과정에 같은 당 핵심 후보 측이 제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낙연 캠프의 소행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살짝 들춰진 10일 후인 9월 10일 주간조선의 단독 기사가 뜹니다. 화천대유 얘기를 쭉 하면서 화천대유와 성남의 뜰 관련자들의 인터뷰가 곁들여집니다. 그러니까 화천대유 쪽에서 주간조선의 인터뷰에 응했고 9월 8일에 내부자들끼리 야, 이거 주간조선이 취재를 시작했구나. 타겟은 이재명인 것 같은데 좀 쫄리네. 그래도 우리는 경기도나 성남시에 돈 준 것이 없기 때문에 불거져도 문제가 될 게 없어 라며 지들끼리 대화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9월 10일에 주간조선의 단독 기사가 떴던 거죠. 이렇게 맥락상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나온 임의의 상태에서의 진술이기 때문에 이것은 증거 능력이 매우 파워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장동 업자들끼리 돈을 주고 말고는 모두 화천대유 김만배의 지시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나머지 남욱, 정영학 등의 진술들은 김만배한테 들었다, 김만배의 말을 그렇게 이해했다, 이런 식의 진술들입니다. 그리고 유동규의 증언들은 논할 가치조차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김만배도 이재명에게 돈을 준 적 없다, 그 천화동인 1호는 다 내 거다 라고 법정 진술을 했고, 그 밑에 있는 이성문도 이재명 또는 이재명 쪽에 돈을 준 사실이 없다는 증거 능력이 매우 강력한 녹취록까지 나온 겁니다. 그러면 모든 대장동 업자들은 이재명에게 돈을 준 적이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은 대장동에서 돈을 받은 게 없는 겁니다. 자, 이 녹취록이 만약 대선 전에 나왔다면, 그분 탈영할 때 나왔다면 대한민국의 운명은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이것은 검찰이 지금까지 뭉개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의 존재를 알면서도 그렇게 그분 타령하고 조리돌림하면서 횟수로 3년째 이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억울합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 정보를 세상에 드러낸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봉지욱 기자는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일단 그가 공유한 기사는 이거예요. 주요 언론사의 검찰 특수활동비 보도 건수, 경향신문은 9건, 국민일보는 2건, 동아일보 2건, 문화일보 4건, 서울신문 1건. 서울신문이 정말 심각할 정도로 조중동화가 됐습니다. 세계일보 12, 조선 1, 중앙 3, 한겨레 6, 한국일보 5, KBS 12, MBC 9, SBS 7, JTBC 1건, TV조선 3건, 채널A 1건 등등등 검찰 특활비 관련해서 보도를 했다는 거예요. 자, 봉지욱 기자는 이 기사를 공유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JTBC 너 누구냐? 검찰 특수활비 각 언론사 보도 실적 JTBC는 한 건, 어쩌다 이렇게 망가진 걸까? 때로 T조보다 심하다. 가장 큰 문제는 정체성이 불투명하다는 것이다. 팩트 팩트 나불거리는 매체는 대개 사입이다. 윗선에서 기사를 맡거나 뭉갤 때 유독 팩트를 강조한다. 지난 대선 당시에는 보도국 내부에서 벌어진 일을 때가 되면 밝힐 계획이다. 이보다 심각한 문제도 있다. JTBC 보도국 모 인사는 지명되지도 않은 이동관을 찾아가서 회사 민원을 부탁했다고 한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뉴스룸 간판을 내려야 할 것이다. 모든 사건은 갑자기 홀로 발생하지 않는다. 시간의 맥락을 봐야 한다. 앞서 2019년 홍석현 회장은 역술인 백재권 씨를 데리고 윤석열 중앙지검장을 만났다. 윤석열이 막걸리에 취해 노래를 부를 때 왕의 얼굴인지 관상을 본 것인가? 아니면 지검장 따위의 아나무인격 모욕을 참고서라도 간곡히 부탁할 일이 있었나? 이 또한 차차 밝혀질 것이다. 이와 별개로 검찰청의 도열에서 회장님 만세를 외치던 인간들이 돌아와서 손석희의 빈자리를 채운 이유는 무엇인가? 이에 대해 손석희는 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을 하는가? 그래서 묻는다. JTBC 너는 정체가 뭐냐 대체? 개국 멤버로 12년간 몸담았던 곳이기에 마음이 아프다. 자, 한때 JTBC 탐사보도 팀장이었던 봉지욱 기자는 작년 10월에 뉴스타파로 자리를 옮겼죠. JTBC는 이러한 진실을 말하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것은 JTBC 보도국 사람이 이동관을 찾아가 회사 민원을 부탁했다. 회사 민원이니까 홍석현이 이동관에게 비둘기를 날렸다는 얘기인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봉지욱 기자가 취재한 내용은 또 우리에게 전해질 것으로 믿습니다. 봉지욱 화이팅! 락스뉴스!
현재 잼버리 참사 책임은 윤석열 정부의 여가부에게 초점이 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잼버리는 청소년들의 행사이고 청소년의 행사를 관장하는 것은 여가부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작년 10월 국감장에서는 민주당 이원택 의원이 여가부 김현숙 장관에게 지금의 잼버리 참사를 마치 예상이라도 한 듯이 정확하게 지적하고 철저하게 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단이 난 겁니다. 얼마나 무능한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참고로 이 영상에서 언급되는 프레잼버리라고 하는 것은 잼버리가 열리기 1년 전에 문제점을 미리 발견하고 보완하기 위해 열리는 소규모의 잼버리 리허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프레잼버리가 진행되지도 않았고 당시 여가부 폐지 이슈 때문에 여가부 조직 전체가 붕 떠 있는 상태를 지적하면서 아주 디테일하게 끈질기게 질의하는 이원택 의원의 영상을 보시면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이제 세계 잼버리 관련해서 아까 제가 이게 한 세계에서 한 20여 개국에 한 4만여 명, 4만에서 4만 5천 명이 오는 세계적인 대회입니다. 정말 중요한 대회인데 10달 앞두고 지금 중앙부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운명이 풍전등화에 있습니다. 그래서 장관님께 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 지난번에 프레잼버리가 취소됐죠.
네.
그 이유가 뭡니까?
그때 그 코로나가 굉장히 심각해져서 제가 아침에 중대본 회의에 갔다 오고 그다음에 저희 청소년 국장님하고 얘기를 해보니 그날 그 조직위 회의가 있어서 조직위에서 화상회의를 통해서 그 의견을 내서 이게 그 당시 굉장히 코로나가 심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취소됐습니다.
예, 그게 이제 표면적 이유입니다. 그러나 장관님 이 PT 한번 보십시오. 세계 잼버리가 8월 첫째 주나 둘째 주 사이에 열립니다. 예?
네.
이게 지금 올 8월 첫째 주, 둘째 주 사이에 있는 세계 잼버리 예정부지에 장마가 와서 배수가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보고 안 받으셨죠?
아니, 저 아까 오전에 받았는데요. 제가 그 우리 청소년 국장님한테 듣기로는 저희가 그걸 결정한 그 다음에 이 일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시점을 저는 그렇게 보고받았습니다.
여기는 제 지역구이기 때문에 제가 현장을 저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의 시도의원들이라든가 지역의 관계자들,
네. 그건 다시 제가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날짜가 어떻게 되는지.
장관님, 그래서 제가 죄송합니다.
네, 예.
장관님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이제 뭐 장관님 이걸 따지려는 게 아니고 폭염이나 폭우 대책, 비산방지 대책, 그다음에 해충 방역과 감염 대책, 또 아마 이게 세계적인 대회 때문에 많은 관광객이 올 겁니다.
네. 네. 네.
관광객 편의시설 대책, 또 영내외 프로그램 이거 점검하셔야 됩니다.
네.
정말 점검하셔야 되고 기반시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기반시설이 지금 8월 현재 37% 공정률 아닙니까? 이제 곧 겨울 들어가고요. 겨울 들어갑니다. 그러면 내년 3월에 봄철 들어옵니다.
그런 각종 과정이 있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전 세계의 청소년들과 전 세계 대회, 전 세계에서 다 바라보고 있는 이 대회가 정말 어려운 역경에 처할 수 있다는 장관님 좀 문제 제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네, 전라북도 그 지사님하고 예.
관계부처 관계에서 이게 어느 부처로 이관되더라도 책임 있는 주체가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거는 제가 꼭 책임지고 잘 이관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라북도 지사님하고 MOU를 이 부분을 맺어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냥 정리하시죠.
그리고 말씀하신 것들은 지금 저희가 태풍 폭염에 대한 대책도 다 세워놔서 의원님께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